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능평동에서 분양 중인 가장 최저가 주택으로 추가 조정도 가능하고 분당과 죽전 양방향 생활권 이용할 수 있는 광주시 능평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조용한 주택가로 탁 트인 전망과 넓은 잔디마당과 석재마당이 있어서 도심 인근 전원생활 가능하겠습니다. 특히 남서향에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 넓은 방 3개와 욕실 3개 구조로 성인 자녀와 거주도 추천드립니다. 총 11세대 예정으로 세대까지는 차량 교행 가능한 2차선 도로 잘 정비되어 있고 생활 인프라 가깝게 있지만 대중교통만으로 생활하기는 어려운 지역입니다. 도보 10분 600m 거리에 편의점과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 자차 5분 1.5km 거리에 초등학교와 마트, 병원, 복합문화센터, 도서관, 강남이나 사당, 서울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자차 15분 3.8km 거리에 율동공원 방향 분당 진입하실 수 있고 자차 17분 10km 거리에 포은대로 통해서 죽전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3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입니다. 총 11세대 예정에 5세대 분양 중입니다. 촬영세대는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92평, 도로지분 12평 포함되어 있고 건축 연면적 60평입니다. 분양가는 7억 8천만 원이고 추가 조정 가능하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메인 도로에서 세대까지는 약 100m가량 언덕이 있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로 보시면 되겠고요. 촬영 세대의 건물 외관입니다. 향후 분양될 단지 내 방 4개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벙커 주차로 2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전기와 수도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옆쪽으로 이렇게 펜스 시공되어 있고 이쪽으로 지상 주차로 한 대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많으시면 그냥 지상 주차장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 거실 앞쪽 공간이라 이쪽에 뭐 데크 무상 시공 가능하니까 차량 2대면 이쪽에 데크 마당으로 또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마당이 워낙 넓은 주택이라 이쪽은 뭐 원하시는 대로 맞춤 해 드릴 거고요. 이쪽에 대문과 펜스 추가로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세대 현관과 전실 공간입니다. 자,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으로 신발장 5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화장실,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입니다. 햇빛 잘 드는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LG 하우시스 이중창호와 시스템 에어컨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지상주차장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자, 원하시는 쪽에 이렇게 아트 월 자리로 쓰실 수 있게끔 다 이렇게 콘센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살짝 분리된 이렇게 스킵 플로어 방식 계단 3개 통해서 주방과 다이닝 공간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다이닝 공간 6인용 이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방도 엄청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환기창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식기세척기, 인덕션, 또 환기창 되어 있고 아일랜드장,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또 이쪽까지 다 이렇게 수납장 잘 되어 있어서요. 주부님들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역자 형태의 저기 냉장고 자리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넓은 주방 공간, 다이닝 공간, 또 많은 수납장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색상이 조금 특이할 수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시트지 같은 거 하셔서 변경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넓다는 거, 그리고 거실 주방 이렇게 살짝 분리된 그런 공간이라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거실과 주방, 다이닝, 다용도실과 화장실 하나 되어 있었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석재와 잔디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출입문 되어 있고요. 2층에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안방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서도 마당 쪽으로, 석재 마당 쪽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이쪽에 이렇게 파우더룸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환기창 되어 있고 파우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컴퓨터나 서재 같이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렇게 선반장과 환기창, 스타일러, 또 붙박이장 8칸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자, 세면대와 이쪽에 욕조, 환기창, 샤워부스 별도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 뒤쪽으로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선반장 자리에 추가로 시스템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옷들 훨씬 더 많이 보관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파우더 공간과 안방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안방에서도 나가실 수 있고요. 이쪽 복도 공간에서 바로 석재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나오시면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고요. 안방과 이렇게 복도 쪽은 다 석재마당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잔디마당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서요. 이쪽에 약간의 조경수와 잔디마당, 또 디딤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경수, 디딤석, 잔디마당, 또 시원한 전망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 이게 다 잔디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잔디마당과 석재마당, 요 해당 주택의 요 끝부분까지가 요 해당 주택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요 끝선까지가 해당 주택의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숲세권에 이렇게 조용한 주택가로 보시면 되겠고요. 넓은 잔디마당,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엄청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시 세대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당 안내 드렸고요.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층에 복도에 환기창, 픽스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좌우로 분리된 두 개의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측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층고가 조금 높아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환기창 또 안쪽으로도 붙박이장 짜기 좋은 딱 싱글, 슈퍼 싱글 들어갈 정도의 이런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쪽에 이렇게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방 되어 있고요. 중간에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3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다 충분히 성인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환기창과 작은 드레스룸 공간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3개와 욕실 3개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베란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